나스닥이 2.2%대 올라갔고요. 다우존스가 0.02, S&P 500이 1.05, 나스닥이 많이 올라갔어요. 2.00. 그래서 3대 지수가 다 올라갔고요. 긴축 범위가 이제 줄어든다. 미국에서 이제 긴축을 이제 완화하겠다는 뜻이죠. 이제 돈을 이제 나갔던 거를 끌어들이는 거를 조금 이제 더 늘리지 않고 범위를 이제 늘리지 않는 상태에서 지금 당분간은 브레이크 건다는 뜻이겠죠. 자, 인플레이션도 그 이유는 뭐 지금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이유도 있었고요. 이제 3, 4월 달까지는 이제 고용 지표하고 경기 지표를 좀 지켜봐야 되기 때문에 금리 인상은 한 번 더 할 수 있는 이유가 빌미가 남아 있다, 이렇게 시장에서 얘기하는데 뭐 0.25죠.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 그래서 그 부분은 시장에서 다 미리 선반영해서 받아들이고 파월의 얘기는 충격을 시장에서 안 받았다는 걸 여러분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3대 지수가 다 분위기가 좋았다. 자, 비트코인은 현재 2,960만 원을 거래되고 있고요. 원달러 환율은 1,231원을 지금 현재 거래되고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우리 지금 환율이 조금 천천히 내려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수출업체들이 당분간 수익률이, 그러니까 마진율이 좀 견고하고 좋을 텐데, 조금 환율이 1,100원대 내려오는 건 뭐 기정사실인데 천천히 좀 내려왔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이 중소상인들, 사업 중소기업 하시는 분들한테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말 한마디 할게요. 지금 엔화 대출 받으신 분들이 많아요. 시장에서. 삐까번쩍님 어서오세요. 주변에 소상공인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중소기업 하시는 분들 있죠. 엔화로 지금 엔화가 워낙 약하니까 대출 받으신 분들 많은데 그거 여러분들 빨리 갚으셔야 됩니다. 이 엔화 달러가 약화가 된다면 엔화가 강세로 또 돌아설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꼭 머리에다 두세요. 엔화 대출 받으신 분 그거 쓰시면 안 됩니다. 지금요. 이자율이 약하다고 생각하고 엔화 대출을 쓰시는데 그거 나중에 큰 덩어리로 올 수 있습니다. 갑자기 엔화, 과거에 이런 현상이 있었는데 저가의 엔화 있을 때 엔화 대출 받으셔갖고 그거로 인해서 기업이 도산하는 경우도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달러가 떨어질 때 반대 현상이 날 수 있는 게 엔화라는 거 머리에다 두시고요. 엔화 대출 받으신 분들 웬만하면 다른 대출로 돌리시던지, 뭐 이자가 비싸갖고 못 돌린다 뭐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런 생각 갖지 마시고요. 엔화 대출 여러분들 꼭 대출 그거 받으신 거 다른 거로 바꾸시길 바라겠어요. 자, 미국 제조업 지수가 1월 달에 49.4%에서 팬데믹 이후 최저치라고 지금 나왔는데 이건 뻥카입니다. 가짜뉴스고. 자, 오펙 플러스에서, 오펙에서 지금 200만 배럴을 지금 감산을 지속적으로 4월까지는 계속 유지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이유로 해서 미국에서 원유를 증가시키겠다라고 지금 미국하고 오펙하고 지금 붙었네요. 자, 테슬라가 가격 할인을 한 이후로 매출이 좀 늘어났죠. 늘어난 이유로 해서 상하이 공장 생산량을 확대하겠다고 발표를 했어요. 메타가 페이스북이죠. 4분기 실적이 예상치를 상회를 했다고 나왔네요. 자, 국내에서는 어저께 윤석열 대통령이 SK 실트론을 방문해서 반도체 소부장을 국산화에 노력을 많이 해야 된다. 그래서 오늘 반도체 소부장 관련 소재주들이 좀 움직임이 나올 거라고 좀 보고 있고요. 이쪽에 힘을 연구개발을 많이 해야 된다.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이 어저께 방문해서 얘기를 했고요. 정부에서는 반도체 세액공제를 25% 지원법을 통과시키려고 빨리 급무사를 지금 하고 있다는 얘기가 나와 있고요. 삼성물산이 자사주 120만 주를 소각을 시켰네요. 삼성물산도 분위기가 지금 좋아질 거라고 차트상으로 보이고 있는데 삼성물산 올라가는 분위기 나오겠네요. 자, 삼성전자가 구글하고 퀄컴하고 공동으로 XR 개발, 가상 선글라스, 가상 게임 이런 관련해서 실생활에서 쓰는 것을 공동 개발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이제 이 모바일로 우리가 지금 PC를 보고 게임도 하고 그러는데 이거를 미래에는 이제 안경으로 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되고요. 국산차가 1월 달에 전년 대비 약 9% 판매를 많이 했다고 나왔네요. 그래서 자동차 쪽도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다는 거 머리에다 두시고요. 1월 소비자 물가가 5.2%, 1월 달에는 여러분 잘 알다시피 우리가 지금 설이 있었죠. 그래갖고 소비자 물가들이 전체적으로 많이 올랐는데, 특히 우리 가스값 많이 올랐어요. 가스가 충격적으로 많이 올라갔고 거기에 소비자 물가 5.2% 상승하는데 얘가 큰 역할을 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아모레퍼시픽이 4분기 오랜만에 영업이익이 570억 나오고 작년 대비 122%, 그래서 화장품 쪽 분위기가 지금 좋다는 거 나왔고요. 셀트리온이 자사주를 지금 계속 지속적으로 매입한다고 얘기를 했죠, 시장에서. 그래서 지금 헬스케어 포함해서 750억 정도 자사주를 지금 매입했다. 시간에는요, 제약, 바이오, AI, 로봇, 중국 reopening, 저가항공, 반도체, 소부장, 이런 쪽 애들이 자동차 쪽도 관심을 이제 가져야 된다는 거 머리에다 두시고요. 자동차 부품 쪽, 이쪽도 이제 슬슬 봐야 될 시기가 왔다 라는 거 머리에다 두시고 시장을 대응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오늘 활기찬 분위기 좋은 목요일 목금, 자, 3.1절을 대비해서 만세운동, 이 땡큐의 만세운동이 이 주식시장에도 일어난다는 거 미리 말씀을 1월달에 드렸는데 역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만세운동이 이어갑니다. 자, 좋은 출발 시작하는 걸로 시작하죠.